자, 음, 아, 어, 요렇게 완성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조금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네요. 아, 요거 너무 굵어져서 약간만 수정을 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정해 들어가고, 음, 그 외에는 뭐 별로 수정할 건 없는데, <coughs> 어, 오늘 작업할 양을 제가 다 채워가지고, 어, 이제 정리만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라인, 골반 라인이 조금 보일래나요? 네, 또 자, 요 놈하고 이제 비교를 좀 해보죠. 줄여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린 그림, 제가 그린, 그린 거 이렇게 보시면은 그림이 앵글이 바뀌니까 상당히 다른 그림이 되어 있는 겁니다. 어, 이거를 여러분 그, 어, 우리가 이제 여덟 개를 하겠지만, 음, 그거 가지고는 부족해요. 요런 앵글들을 많이 연습을 하셔야만이, 사실 인체 포즈는 약간만 동작을 취해도 하나도 그 뼈의 각 부분들이 그를 박스로 생각한다고 했을 때 바닥에 놓여 있는, 어, 그런 뼈는 없습니다. 인체 각 부분이. 건물이라면 모를까. 건물이나 배경 그림 하실 분들은 괜찮지만은 인체를 하실 분들은 이 모든 뼈가 공중에 붕붕 떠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들의 위치를 어떻게 잡아서 그리냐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서 있는 평범한 앵글들은 그리기가 쉽지만은 포즈를 잡거나 그럴 때는 이게 이런 극한의 앵글들을 다뤄보지 않으면 힘들게 됩니다. 또, 어, 말을 타고 있는 동작이라든지 뭐 칼로 내리치는 동작이 그런 걸 했을 때 대체로 지금 발바닥에서부터 이 허벅지까지가 보는 각도가 앵글이 가팔라요. 이 가파른 각도와 이 무릎은 사실 제일, 어, 제일 길지는 않지만은 거의 직각에 가깝지는 않지만 길이가 길어 보이는 형태로 그리게 됩니다. 대체로 여러분들이 무릎이 설마 이렇게 길까 하고 밑으로 그려놓습니다. 어, 이제 그거는 제가 여러분이 그려놓으신 거 교정해가면서, 어, 그림을, 어, 고쳐 드려가면서 자기 그림 틀린 거를 이렇게 보면은 아시게 됩니다.
이런 각도들을 보고 연습을 해보시면 나중에 어떤 앵글이라도, 어, 자기가 원하고자 하는, 어, 그림들 그려낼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평범한 그 포즈를 취하고 있더라도, 어, 이 팔을 굽혔다든지 그러면 이런 앵글들이 나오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런 앵글 틀린 거를 잡아내려고 어딘지 보니까 이상하다, 그림이 안 어울린다, 가슴이 모양이 이상하다 그랬는데 뭐가 틀린지 모르는 겁니다. 그럴 때 명암이 틀린 게 아니고 자꾸 삽질하고 뭐 이거저거 고치다가 그림 망가뜨리지 말고 요렇게 원근법에 따라서 딱 분석을 해보면은 어디가 틀렸는지 금방 답이 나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형태가 일단 정확해지면 그림은 팔십 퍼센트 이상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형태가 틀리면은 영 퍼센트예요. 영 퍼센트. 채색을 아무리 해놔도 값어치가 떨어지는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거 상당히 어렵죠. 제가 설명한 게 비디오 세 편에 걸쳐서 영상 세 개에 걸쳐서 설명을 이렇게 드렸는데 하나하나 계산에 들어가는 방법이 복잡한 것 같고 어려워서 적응 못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제가 뭐 독특한 방법으로 여러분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베이직, 기본을 가르치는 겁니다. 이 기본기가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그림 수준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수업하시면서 이 기본기 수준을 못 끌어올리면 다른 데 가서 끌어올리기 힘드실지도 몰라요. 어, 그래서 이런 기본기가 커지면 그 기본기만큼, 어, 나중에 자기 그림 수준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 물론 뭐 테크닉들도 중요하긴 하지만 기본기가 없이 테크닉만 부려놓으면은 그림이 딱 값어치가 떨어져 보입니다. 무게감이 떨어져 보이고 초딩 그림, 중딩 그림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렇게 이제 이 방법을 원리를 이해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방법을 습-, 습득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훈련을 하면은 나중에는 이렇게 복잡하게 그리지 않아도 바로바로 감각적으로 대응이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그림을 외워서 그리게 되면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외우는데. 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응용이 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힘들고 어렵고 머리 뽀개지고 어떤 친구들은, 어, 진짜 멘붕 온다고 그러는 친구들도 많은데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그 미술 교육을 안 해서 그게 문제인 것 같기도 해요. 예, 우리나라는 디자인 교육을 잘 안 하니까요. 예, 그런데 이게 제가 쓰는 방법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미스 아저씨가 쓰는, 어, 기법입니다. 뭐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지만은 대체로 그 루미스 씨의 저서 사십 년이 지나서 저작권이 풀렸다고 하죠. 인물화 드로잉 A 루미스라는 저자로 찾으시면 다 나옵니다. 어, 책을 보면 처음부터 거의 반 이상이 이 입체적인 사고, 또 원근법에 입각해서 그림을 그리는 방법, 어, 거기에 의존하고 있는, 기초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모르고 그냥 어릴 때부터 이제 그냥 만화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려오신 친구들은 머리가 아파요. 생각을 해야 되니까. 하지만, 어, 여러분 그림 수준을 올리는 데는 이게 최선의 방법이고 최고 빠른 방법입니다. 여기서 이제, 에, 확실하게 습득하셔가지고, 어, 여러분 그, 어, 전문가로 활동하실 때 그림 수준이, 어, 전문가에서 top level로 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 이유는, 어, 앵글을 제가 앞에 여덟 가지 설명을 드렸죠. 그걸 본인들이 직접 박스를 그려서, 어, 네 칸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저한테 검사를 받아주세요. 그 다음에 외곽선을 그리시고, 어, 또 검사를 받아, 받아주시는 그런, 어, 검사 받고 제가 교정해 드리고 그런 과정을 반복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